안녕하세요. 카랩 정광수 기자입니다. 오늘은 강원도 인제에서 열린 티볼리 디젤 시승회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 시승을 통해서 소형 SUV의 강자 티볼리의 디젤 버전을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외관과 내관에 큰 변화는 없습니다. 가솔린 모델의 옵션으로 들어있는 그런 선택 사양들이 일부 roof rack이나 또 다이아몬드 커팅휠 같은 것들이 기본 사양으로 들어갔다는 점 말고는 크게 바뀐 점이 없죠. 역시 엔진이 디젤 모델이기 때문에 엔진이 많이 바뀌었는데요. 배기량은 기존과 똑같은 1.6리터지만은 터보 디젤 엔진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최고 출력 115마력, 최대 토크 30.6kgm를 내죠. 그래서 이렇게 밟았을 때 두꺼운 이 토크감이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역시 디젤 모델 특유의 그런 반응이죠. 쌍용차는 엔진을 1500rpm에서 2500rpm 사이, 그러니까 실용 구간에서 최대 토크가 플랫하게, 그러니까 일정하게 쭉 나올 수 있도록 이렇게 세팅을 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진짜 이 지금 winding road 구간을 지금 운행 중에 있는데 굉장히 두꺼운 토크감으로 운전이 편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여기에 맞물리는 변속기는 6단 자동 변속기인데요. 아이신제 6단 자동 변속기죠. 저희가 가솔린 모델에서도 이미 경험을 해봤었는데 굉장히 반응이 빠르고 미니에 들어가는 그 아이신 6단 변속기와 같은 모델입니다. 그래서 좀 더 스포티한 운행을 하고 싶으신 분은 매뉴얼 모드로 놓고 수동 이 toggle 스위치를 이용해서 수동 모드를 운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반응 속도가 굉장히 빠른데요. 하지만 요즘 시대에 이렇게 toggle로 이 변속을 하는 건 <laughs> 조금 약간 올드하지 않나 그런 생각도 듭니다. 다음 버전에서는 핸들에 달린 그 paddle shift로 변속을 할 수 있었으면 더 좋을 것 같네요. 게다가 이 티볼리 이 핸들은 굉장히 잘 나왔죠. D컷 핸들로 생김새도 이쁘고 또 실용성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다음번에는 paddle shift가 꼭 들어갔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또 이 가속 페달을 꼭 밟으면은 끝에 이제 단추가 하나 이렇게 딱 걸리는데요. 바로 kickdown 버튼이죠. 이 kickdown 버튼이 눌리면은 한 단이 자동적으로 내려가면서 좀 더 속력을 RPM을 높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장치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연비는 굉장히 또 좋아졌죠. 리터당 15.3km로 굉장히 우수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정속주행으로 고속주행을 이렇게 하면은 리터당 20km 정도의 그런 기록도 보여주네요. 네, 주행감은 굉장히 스포티한데요. 이전 가솔린 모델에서도 느꼈지만은 굉장히 탄탄한 그런 주행 성능이 돋보이는 것 같습니다. 이는 차체의 70% 이상을 고장력 강판을 사용한 결과로 보여지네요. 그래서 좀 더 이렇게 스포티한 winding 코스에서 그 진가가 드러나지 않나 이렇게 생각됩니다. 그리고 쌍용차는 또 티볼리를 출시하면서 미니나 골프를 벤치마킹해서 이렇게 출시를 했다고 하죠. 그래서 그런지 좀 유럽차 느낌도 조금 나고 핸들도 꽤 묵직하고요. 또 핸들은 smart steer라고 해서 핸들 무게를 세 단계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스포티하게 운전하고 싶으신 분은 스포츠 모드로, 그래서 묵직한 핸들링을 느끼실 수 있고, 또 여성분들은 좀 컴포트, 가벼운 핸들링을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브레이크가 굉장히 좋은데요. 쌍용차는 경쟁 모델에 비해서 제동 능력이 훨씬 더 좋은 그런 브레이크를 사용했다고 하죠. 그래서 그런지 좀 초기 응답성이 좀 빠른 것 같기는 하지만 확실한 제동력을 이끌어내는 점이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티볼리 디젤과 함께 달려봤는데요. 티볼리가 갖고 있는 그런 컴팩트한 그런 장점, 그 장점에 디젤의 경제성까지 더해서 상품성이 훨씬 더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내 인생 첫 차 구매를 고민하시는 그런 분들에게 아주 좋은 그런 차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 네, 지금까지 인제 스피디움에서 카랩 정광수 기자였습니다.